시우민 씨도 한 말씀만.
네. 오늘 우리 엑소엘 여러분뿐만 아니라, 아하, 네, 시우민입니다. 네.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정말 즐거우셨나요? 아, 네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추석 연휴가 다가오잖아요. 요즘에 이제 감기가 또 유행이라고 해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추석 연휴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정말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
네. 정말 아쉽지만 한 곡 남았는데 마지막 곡은 우리 막내 세훈이가 소개하겠습니다.
네. 야. 아하.
마지막 곡 바로 소개할까요? 아니면 좀 멘트 좀 하다가 소개할까요? 바로 소개하라고요? 알겠습니다. 네. 여러분 날씨 너무 좋죠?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부산. 부산 바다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고 맞죠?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? 빨리 해야 돼요? 여러분 또 자주 부산에 올 테니까 예, 오늘처럼 이렇게 또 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, 여러분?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 곡은 뭘까요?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?